실시간 정보 브리핑입니다. 미국 민간 부문 고용이 지난 사 주 동안 주당 평균 만 사천이백오십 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민간 고용 정보업체 에이디피는 정부 셧다운으로 발생한 경제지표 공백을 메우기 위해 매주 화요일 이 주 간격을 두고 사 주 평균 주간 고용 변화치를 공표하기로 했는데요. 발표치를 월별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오만 오천 명 증가한 것이 되며 이 수치는 에이디피가 구월에 발표한 삼만 이천 명 감소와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된 것입니다. 스콧 베선트 미 재무장관은 현지 시간 이십칠 일 기자들에게 내년 오월에 임기가 만료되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후임자 후보를 다섯 명으로 추렸다고 밝혔습니다. 후보군 명단에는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 케빈 워시 전 연준 이사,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미셸 보먼 연준 이사, 릭 리더 블랙록 채권 부문 최고 투자 책임자 등 다섯 명이 포함됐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다음 달 이 차 면접을 진행한 뒤 십일월 이십칠일 추수감사절 직후 트럼프 대통령에게 최종 후보 명단을 전달할 계획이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토대로 연말 이전에 공식 지명자 발표를 추진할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통상 차기 의장은 현직 임기 종료 약 삼에서 사 개월 전에 발표됐지만 금리 인하 요구에 소극적이었던 파월 의장을 견제하고 통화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트럼프 대통령이 인선을 서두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일본 총리와의 첫 정상회담에서 미일 무역 합의에 대해 매우 공정한 합의라고 주장하며 합의 이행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지난 구월 사일 트럼프 정부가 관세를 인하하는 조건으로 미국의 반도체, 조선, 중요 광물, 에너지 등 경제 안보상 중요 부문 아홉 곳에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하기로 약속한 바 있는데요. 한편 양국은 희토류 채굴 및 가공에 공동 투자하고 희토류 공급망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프로젝트도 함께 발굴해 금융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선 순방지인 말레이시아에서도 동남아시아 국가와 희토류 공급 협조 합의를 맺는 등 최근 중국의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 움직임에 대응하는 전략을 꾀하고 있습니다. 석유 수출기구 오펙과 기타 산유국 협의체인 오펙 플러스 여덟 개국이 오는 십일월 삼일 회의에서 십이월 생산 목표를 하루 십삼만 칠천 배럴 추가 상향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며 유가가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석유의 약 절반을 생산 중인 오펙 플러스 스물두 개 회원국은 매월 생산량 목표를 하루 이백칠십만 배럴 이상, 즉 전 세계 공급량의 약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늘렸지만 이는 이전 몇 년 동안 합의했던 누적 공급량 오백팔십오만 배럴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인데요. 오펙 회원국 내 수장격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시장 점유율 회복을 위해 증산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내 유일 해외 선물 투자 전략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시간 해선시대 진행의 김현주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모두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움직였습니다. 오늘 역시도 이 미중 간의 무역 갈등, 이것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뉴욕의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출발했는데요. FOMC 회의를 비롯해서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지만 시장은 여전히 이 미중 간의 합의에 조금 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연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에도 시장이 상방으로 길을 열어줄지 계속해서 해선시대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주요 경제 지표부터 만나보겠습니다.